이게 다 뭐야? 잠시 나갔다 왔더니. 아이쿠, 이 녀석 좋았어. 두고 보자.
A few moments later.
반동이다!
대략 이쯤 되겠어.
아이쿠, 너 이 녀석 이리 안 와?
워워.
Shut up!
왕자.
야!
예있게
어라? 비비! 너 지금 장난치는 거지? 흥! 모험하다 모험해! 왕자인 나한테 장난을 치다니! 어서 움직여! 명령이야! 어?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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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왜 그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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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비비, 움직여봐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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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살았나?
아니야.
와!
어? 정신 안 차리봐라. 어? 어?
다음 세상에선 좋은 주인을 만나.
역시 너
아,
무식한 건 지 엄마하고 아주 똑같네 그냥.
어머야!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데?
해야 합니다.
음.
전기가 몸에 닿으면 크게 다치거나 죽을 수도 있다고.
우와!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전기 코드를 뽑을 땐 플러그를 잡고 뽑아야 해. 문어발처럼 많이 꽂힌 전기 콘센트는 화재의 위험이 있고 주의하지 않으면 전기선에 걸려 넘어질 수도 있어. 그러니 이제 전기 안전에 대해 잘 알겠지?
어...
아이쿠 왕자님, 저 돌아왔어요.
아... 아이쿠! 네가 배터리 때문에 죽는 일이 다시는 없도록 해야겠어.
왕자님, 도저히 이런 방법으로.
야! 그런 소리 할 힘 있으면 더 빨리 밟으란 말이야.
응, 아니, 아니야.